대한민국 의료가 걱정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해서는 사법 리스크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이제 현재 대한민국 의료와는 너무 맞지 않는 드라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봤어요. 논문공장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논문공장 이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파리까지 날아가는 열세 시간 동안 뭐를 해야 되나. 물론 잠도 자고 쉬기도 쉬지만 최근에 재밌다고 소문난 넷플릭스 중증외상센터 드라마를 보게 되었어요. 아시다시피 이제 넷플릭스 저장을 해놓으면 airplane mode로 해놓으면은 볼 수 있으니까 비행기 안에 있는 영화보다 그냥 넷플릭스 보는 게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재미는 있을지 몰라도 좀 <laughs> 말이 안 되는 내용이 너무 많더라고요. 백광혁 교수님이 이제 엄청난 수술 실력이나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일을 하지만 이제 헬기가 뜨지 않아서 이제 구급차로 환자 이송을 했다가 구급차 안에서 그 두개강압술을 이게 의료 소송 여부 보호자로부터 제기가 되죠. 물론 이제 드라마 재미를 위해서 기조실장이 이제 헬기를 늦추셨다, 그런 게 밝혀지면서 권선징악으로 에피소드는 마무리가 되죠. 되는데 만약에 이제 기조실장이 소방청장이랑 만나는 거를 몰랐다든지, 하여튼 백광혁 교수가 전혀 그런 사실을 몰랐다고 하면 그냥 당연히 소송 걸리는 거예요. 동료들이 과한 시술이었다 라는 증언이 있게 되면 대한민국 판사님들 아무 잘못이 없더라도 몇 억씩 배상하라는 게 나오는데 환자의 손을 들어주게 되죠. 백광혁 교수님은 수억 원 배상해야 됩니다. 즉 그게 팩트죠. 그게 현실입니다. 마지막 팔 화에서는 이제 뭐 외과학회에서 뭐 펠로우들을 모집하는 예, 일 호 말고 이 호를 뽑는 과정이 나오죠. 예. 근데 그렇게 소송이 걸리고 예, 수억 원을 배상했다고 하면 아무도 그 과를 지원하지 않았을 겁니다. 예. 그게 응급의학과 현주소죠. 정말 사람 살리는 바이탈 뽕에 의해서 하고 있는데 뭐 했다가 소송에 걸리면 아무도 그 과를 지원을 안 하겠죠. 그게 현주소죠. 사실 드라마는 이제 흥미를 위해서 잘 만들어졌다고는 하지만 현실과는 좀 많이 틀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드라마처럼 매일 당직을 하면 쓰러지죠. 제가 왜 매일 당직을 하면 집에서 쫓겨나죠. 아무리 사명감이나 현실 환자 살리는 뭐 기쁨, 예, 바이탈 뽕 그러면은 버티지 못할 겁니다. 예. 파리 가는 내내 이제 현재 대한민국 의료와는 너무 맞지 않는 드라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봤어요. 현재 이제 응급의학과에서 열심히 일하시던 레지던트 선생님들이 다 병원을 나왔죠. 돌아가지 못하고 계십니다. 정부에서는 뭐 사명감을 짓밟아 놨죠. 정부 안 대로 하면 매, 의사들이 매년 이천 명씩 증가가 되고, 그 다음에 정부에서 말한 대로 낙수효과, 예, 낙수 의사들이 응급의학과를 가게 되고 외과를 하고 제이의 백광혁이 나타나고, 근데 매번 백광혁처럼 의료소송을 당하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그분들이 미용 쪽으로 넘어오게 되겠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대한민국 의료가 걱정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해서는 사법 리스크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의사가 정말 잘못해가지고 한 게 아니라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환자가 되돌아오지 못했다. 어, 좋은 결과가 아니었다. 그래도 소송을 당할 수 있는 이런 의료 현실에서 누가 바이탈과를 하고 누가 환자 살리는 과를 하겠습니까? 오늘은 파리를 가면서 봤던 <laughs> 드라마와 현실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